간다.
된다 싶다. 이십육 초입니다.
지금 platoon 전원 재배치하세요. Platoon 전원 재배치. 전원 업그레이드 재배치하세요. 도박하러 갈 거예요.
내가 처리할 수 있다. 소리를 시작하겠다.
Platoon 전원 재배치하세요. 업그레이드. 에삼십일을 에이자로 빨리 갈 거예요.
에이자
에삼십일을 빨리 넘어와서 바로 에이자 테크로 재배치하세요. 이십 초 남았어요. 이십 초. 아니네, 아니, 우리 platoon 뭐예요? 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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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지 마요, 나가지 마요. 맥스 크러쉬 할 거예요, 맥스 크러쉬.
장난 아니네요, 지금.
자원 안 돼.
소리를 시작하겠다. 에이자 테크 플랜트 앞으로 이십일 초만 버티면 됩니다.
엔지로 가야지.
이동하세요. 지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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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동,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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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시설제어를 재정립해라.
야, 이거 빠르다.
전부 A로 뛰세요. A로 뛰세요.
A로, A로, A로.
A로 뛰세요. A로 뛰세요. 무조건 그냥.
다 무시하고 뛰어요.
Nice, nice.
들었다!
나 안 올라가죠.
아, 근데 헤오카가 nice. Nice.
에이자 플랜트처럼 마찬가지로 테크 플랜트 지하루트 차량 기지 쪽에 들어왔나 봅니다.
헤오카 아직 어, 좋은 전략이었어요. 버텼어.
에이자 막았어요.
내가 치료해주지.
헤오카 못 들었습니다.
죄송합니다. 헤오카를 못 막았습니다.
나는 엔지니어다.
Nice order. Nice order였습니다. Nice order.
왜 반호가 이겨?
고맙습니다.
테크 플랜트는 엔씨가 세 개 아니었습니까?
왜 이래요?
헤오카를 못 먹었네.
아, 헤오카를 따였네. 헤오카를 따였네.
저거 아니야 저거? 반호가 두 개, 엔씨가 세 개.
아니요, 반호.
헤오카를 못 먹.